다음 중 오피스 단추의 엑셀 옵션에서 고급 탭에서 설정할 수 없는 것은, 그러니까 1번에서 3번까지는 고급 탭에 있는 기능이고요. 4번은 아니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실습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동그라미 1번은요. 셀에 데이터를 입력한 후 엔터키를 누를 때 포인터의 이동 방향, 오른쪽, 왼쪽, 아래쪽, 위쪽 중 하나로 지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셀에서 여기서 엔터키를 누르면요, 보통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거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엑셀 옵션에 가서 고급 탭에 가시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엔터키를 누른 후 다음 셀로 이동. 자, 현재 아래쪽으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많이 위쪽으로 많이 선택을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엔터 한번 입력을 해 보십시오. 위쪽으로 이동이 돼요. 자, 중요한 것은 이제 고급 탭에 있는 기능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페이지 나누기 선의 표시 여부를 지정할 수 있다. 자, 이것도 있습니다. 아래쪽 쭉 내려 보시면요. 페이지 나누기 표시 되어 있죠. 지금 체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페이지 나누기는 기본적으로는 체크를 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 어디까지가 한 페이지인지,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인지라는 것을 구분선을 통해서 볼 수가 없어요. 그죠? 확인 안 됩니다. 근데 조금 전처럼 고급 탭에 가서 만약 체크를 하잖아요. 그죠? 자, 보세요. 체크를 적용했을 때 차이점 보십시오. 자, 눌러보시면은, 자, 점선으로 되어 있는 이 선 보이십니까? 자, 이 선이 만들어졌죠. 자, 그 설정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것도 고급 탭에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에 보시면은 눈금선 표시 여부를 지정할 수 있다. 자, 가능한데요. 자, 눈금선이 어떤 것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눈금선 표시가 지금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금선의 색도 이래 지정할 수 있는데요. 체크를 한번 해제를 해볼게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눈금선이 없어졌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는 눈금선이 표시되는 것이 작업이 편리하죠. 그래서 체크가 되어 있고, 색깔도 기본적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1번에서 3번까지는 고급 탭에 있는 기능들이 많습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4번, 새 통합 문서를 열었을 때 적용할 표준 글꼴과 글꼴 크기, 새 시트의 기본 보기를 지정할 수 있다. 자, 이것은요, 기본 형식 탭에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엑셀 옵션에 가시면은 기본 설정이 있죠. 자, 기본 설정에 보시면은, 이제 글꼴의 크기, 그리고 새 시트의 기본 보기 형태, 포함 시트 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통합 문서를 하나 실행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시트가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될 건데 세 개가 표시가 되고요. 글꼴의 크기는 11포인트, 그리고 이제 글꼴은요, 이제 본문 글꼴이, 자, 여기에서 본문 글꼴 형태로 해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